여기 바닥이 전체가 이제 몽돌밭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볼락 같은 락피쉬들이 이제 서식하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환경입니다.
뭐 내심 목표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그런 볼락을 낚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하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삼십 분 전만 해도 날씨가 좋았는데 갑자기 넙치농어 날씨로 바뀌었네요.
이게, 이게 날씨가 뭐 시시각각으로 변하니까 예측할 수가 없네요.
어, 예보상으로 오늘 북동풍이었는데 지금 갑자기 바람이 보니까 이제 북서풍이거든요.
예.
예, 북서풍이면은 넙치농어죠.
그러면 뭐 넙치농어로 가는 겁니까? <laughs>
예, 일단 옷 갈아입으러 가야겠네요. 아무래도 이제 볼락은 어, 불가능할 것 같고.
아, 아니 볼락 안 하려고.
볼락 안 해요. 못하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볼락을 해요.
안전에 좀 유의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뭐 헬멧이라든지 이런 풀핑거 글러브라든지 이런 개인 베스트, 그리고 이런 슈트, wetsuit, 그리고 이런 신발까지 좀 착용해야 될 장비가 복잡하게 생각되실 수 있지만 안전을 위한 거니까 꼭 풀로 다 장비를 착용하고 낚시를 해야 안전하게 낚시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마라도의 정서쪽에 위치한 포인트입니다. 지금은 이제 물때가 거의 간조에 가까워져서 저 간추려가 거의 다 튀어나와 있는데, 일반적으로 저쪽 보시는, 보이시는 간추려가 반 정도 노출되었을 때 포말이 가장 잘 형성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지금 보이시는 저런 포말지대를 노리게 됐는데, 일반적인 포말지대보다는 이 포말이 물 밑으로 말려 들어가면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런 우윳빛 물색이 형성되는 곳, 그런 곳을 어, minnow가 정확하게 지나가는 방법으로 공략하시면은 넙치농어를 노리기 어, 적당한 어떤 공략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Structure에서 부딪혀서 만들어진 포말지대에 어, 있는 그런 베이트 피시들을 주로 공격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이런 포말지대 위주로 공략하시는 게 넙치농어를 만날 수 있는 가장 유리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몇 번 던져보고 포인트 탐색을 한 다음에 계속 포인트 로테이션을 하는 게 맞습니다.
같은 포인트라도 물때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지기 때문에 가능한 한 짧은 시간 동안 여러 군, 여러 곳의 포인트를 공략해 보는 게 넙치농어를 만나기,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간조가 되면 이 마라도의 남서쪽, 이 남쪽 포인트에 넙치농어 포인트가 많이 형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 수중영역가 크게 있는 이 포인트에서 넙치농어를 노려보겠습니다. 보통 minnow라면 이렇게 롤링 액션이 있고 wobbling 액션, 그리고 wobbling과 롤링을 함께하는 어, wobble roll이라는 액션이 있는데요. 마라도에서 효과적인 액션은 앞뒤로 움직이는 어, wobbling 액션입니다. minnow가 앞뒤로, 이런 롤링 액션보다는 조금 더 이제 화려한 액션이기 때문에 이제 넙치농어를 자극하기에 어, 좋은 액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방금 이 바람까지 따라서 숏 바이트가 났어요. 근데 이렇게 툭 치는 숏 바이트가 아니가 팍팍 당기는데 이 hook up이 안 됐어요. 제일 작은 사이즈 음, 구십팔 밀리미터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방금 캐스팅 타이밍을 보는 이유는 너울이 쳐올 때 그때 minnow가 착수가 되게 되면 바로 굴러가거나 이제 액션이 다 깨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울이 지나가고 그 너울의 뒤통수, 그러니까 잔잔해지는 그 타이밍에 던져야 착수와 동시에 minnow에서 액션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타이밍을 보고 캐스팅을 합니다.
넙치농어를 노리기에 적합한 로드의 스펙은 넙치농어의 필드 특성상 뭐 발판이 높거나 혹은 포인트 뒤편에서 캐스팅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십 피트 이상의 긴 로드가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파워의 경우에도 넙치농어를 랜딩하는 과정에서 로드의 파손이 작기 때문에 이런 버트나 벨리 부분이 보강된, 그리고 M 혹은 미디움 혹은 미디움 헤비 이상의 파워를 가진 로드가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락쇼어 게임을 하다 보면 파도가 굉장히 많이 치기 때문에 릴의 방수 성능이 가장 중요합니다. 최소한 아이피엑스 육 이상의 방수 성능을 가진 릴을 선택하는 편이 좋습니다. 또한 섬유 재질의 드래그 패드가 아닌 카본 소재의 드래그 패드를 사용하면 물이 침수된 상황에서도 드래그력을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방수 성능, 카본 드래그 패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희가 항상 포말층을 노려야 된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사실 그 포말층이라는 거는 표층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영역까지밖에 어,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좁은 영역을 그 포말층의 밑 혹은 포말층 근처에 structure에서 넙치농어가 그 포말층에 모여있는 베이트 피시 혹은 포말층을 지나가는 베이트 피시를 항상 공격하려고 대기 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minnow든지 그 삼십 센티미터를 적절하게 공략할 수가 있으면 넙치농어 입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런 잠행심도가 일 미터 이상 들어가는 minnow 혹은 그보다 더 깊이 들어가는 minnow를 주로 쓰는 이유는 너울과 그런 바람이 강한 상황에서는 어, 잠행심도가 일 미터 이상 들어가는 minnow라도 그 좁은 삼십 센티미터 영역을 제대로 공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넙치농어를 낚는 그런 필드의 상황은 파도가 엄청나게 많이 치고 있기 때문에 잠행 수심이 낮은 그런 minnow를 사용하게 되면 뭐 액션도 한번 나오지 않고 파도에 맞고 바로 굴러가 버리죠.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가 들어가는 minnow라고 해도 한 오십 센티미터 들어가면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행 수심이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이상 되는 그런 minnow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일반적인 농어 루어와는 조금 다르게 넙치농어는 조금 특색 있는 그런 루어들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훅이 treble hook이 세 개 달린 그런 타입이 아니라 두 개가 달려있는 이런 타입의 minnow인데요. 훅의 사이즈가 한 사이즈 작은 treble hook을 세 개 다는 것보다 이렇게 한 사이즈가 큰 훅을 두 개를 달아서 넙치농어의 강한 파워를 제압하는, 강한 파워에 견딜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루어를 저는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floating minnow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대략 한 이십 그램 정도 나가는데요.
사실 초속 십 미터 이하의 바람이 부는 경우에는 이런 뭐 립이 좀 큰 floating minnow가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울이 일반적인 상황보다 좀 더 크게 치는 경우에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딥 다이브 형태의 립이 큰 minnow를 통해서 조금 더 안정적인 잠행 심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루어를 사용하시는 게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초속 십 미터 이상 그리고 십이 미터까지의 강한 바람이 부는 경우에는 이런 이십팔에서 삼십 그램 정도의 무게가 나오고, 그리고 앞쪽에 lipless 형태지만 립이 큰 그런 타입의 minnow를 사용하시는 게 그런 악조건에서 조금 더 안정적인 캐스팅과 그리고 잠행 심도를 유지할 수 있는 노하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십오 미터 이상 정말 강한 바람이 부는 경우에는 이런 floating minnow로는 사실 효과적인 공략이 힘들게 됩니다. 그럴 경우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런 heavy sinking pencil을 이용해서 포인트를 공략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고비중의 루어를 사용할 때는 바늘 털림을 잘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저는 이런 treble hook이 아니라 싱글 훅을 사용해서 바늘 털이를 조금 줄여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속 십오 미터 이상의 강풍 혹은 맞바람이 부는 경우에는 이런 heavy sinking minnow로도 적절한 공략이 힘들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런 완전하게 body가 메탈로 된 이런 바이브레이션을 통해서 음, 그런 맞바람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달린 그런 훅을 제거하고 튜닝된 훅을 다는 경우에는 루어의 밸런스 그리고 이런 적절한 움직임을 낼 수 있는 그런 훅의 위치 그리고 사이즈를 생각하셔서 훅을 튜닝하시는 게 좀 더 넙치농어에, 넙치농어에게 루어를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분의 treble hook을 가지고 다니면서 바로 그 현장에서 교체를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넙치농어 데이 게임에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라인 시스템은 피이 라인의 경우에는 이런 이 호 이상의 피이 라인의 쇼크 리더는 삼십오 파운드에서 사십 파운드 정도의 쇼크 리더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아무래도 바람이 많이 부는 경우에 일 점 오 호 혹은 일 점 이 호, 일 호 이런 가는 합사 라인의 경우에는 라인 트러블에 의한 라인 브레이크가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음, 넙치농어 데이 게임에 적절하지 못한 경우도 있고, 그리고 넙치농어의 강한 파워 그리고 그런 몸집을 이겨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십오 파운드에서 사십 파운드 쇼크 리더에, 어, 이 호 정도의 합사 라인, 그 정도의 시스템을 사용하시는 게 라인 트러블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최적의 라인 시스템이라고, 어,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일 년 중 국내에서 낚인 넙치농어의 개체수가 딱 많지 않기 때문에 언제부터 언제까지 넙치농어 시즌이다 라고 말씀드리기 사실 어렵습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 생각될 때 십일월에서부터 오월까지가 넙치농어 시즌이라고 생각되고 있는데요. 그 시즌은 아마도 우리나라의 계절풍인 북서풍이 불어오는 시기와 대략적으로 일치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넙치농어를 낚을 때는 수온 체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수온이 최저점을 찍고 반등해서 이제 올라가는 시기, 그 시기가 이월 중순부터 삼월 그리고 사월 말까지입니다. 저의 경험으로 인해도 이월 중순부터 사월 말까지가 넙치농어가 마리수로 제일 많이 나왔던 시기입니다.